여러분 안녕하세요. 옥이네티비입니다. 사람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느껴볼 수 있는 쾌락이 몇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그 중에서 가장 강렬한 쾌락이요, 바로 황홀경에 빠져보는 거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무아지경에 빠질 수 있는 그런 쾌락을 느껴볼 수 있는 종류가 대략 한 세 가지 정도로 압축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 중에 하나는요, 종교적인 의식을 통해서고요. 또 하나는 마약, 그리고 또 한 가지 세 번째로는요, 성생활에 의해서 어, 이렇게 황홀경에 빠져볼 수 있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우리가 우리 같은 일반인들이, 특히 저 같은 사람들이 종교적인 의식에 의해서 그렇게 깊은 그 황홀경이나 이런 걸 빠져보기라는 거는 정말 쉽지 않을 테고요. 그 다음에 마약에 의해서 빠지면 이거 진짜 큰일 나는 거 여러분들 아시죠? 예, 그런데 사랑하는 사람과 나누는 잠자리의 사랑, 이거는요, 큰 위험 요소도 없고요. 서로가 건강하고요. 또 몸만 잘 유지된다면 진짜 백 세까지 어, 언제나 주고받으면서 무아의 지경에 빠지고 황홀경에 빠져볼 수 있는 그런 깊이 있는 쾌락을 느껴볼 수 있는 거, 이게 바로 성생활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일상적인 생활 속에서 어찌 생활을 해야 아, 이 너무나 행복하고 황홀경에 빠질 수 있는 이 성생활을 오래도록 유지할 수 있을까 하는 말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말씀드리기 전에 옥이네TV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는 거 잊지 않으셨죠? 오늘도 영광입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어, 이런 운동 해보십시오. 정력의 짱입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동서고금을 막론하고요, 모든 남성들이 바라고 원하는 염원 중에 한 가지가 있다면 그 중에 하나는 바로 그 왕성한 정력을 언제까지 지니고 있는 것. 아마 남성들이라면 누구나 다 이걸 바라고 원하실 것 같은데요. 자, 그러면 정력이 뭘까? 이 정력, 한마디로 짧게 아주 간단하게 표현하자면요, 음경으로 혈액이 잘 순환되는 것, 이거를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우리 몸에도요, 혈액순환이 잘 되는 사람일수록 건강하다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이거와 마찬가지로 우리 음경에도 혈액순환이 잘 유입이 되면은요, 어, 그야말로 정말 정력이 강하다라고 표현할 수 있는데요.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정말 그 음경뿐만 아니고 온 몸 전체에도 혈액순환이 너무나 잘 되는 운동, 너무 쉽고 간단한데 효과는 진짜 강한 거, 요거 하나 꼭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쉽습니다. 별로 어렵지 않아요. 자, 발 뒤꿈치를 바짝바짝 들어주는 그런 운동입니다. 어, 어떻게 하느냐? 자, 어디든 뭐 의자를 잡든지요, 아니면 벽 어디를 잡든지 손을 어딘가를 잡으세요. 그런데 이것도 습관이 되면 잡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는 잡, 손을 잡고요. 발뒤꿈치를 이렇게 바짝 올려주는 겁니다. 많이 발뒤꿈치를 많이 올려질, 올릴수록이요, 어, 그 뒤에 허벅지가 많이 당겨지겠지요. 많이 당길수록, 어, 우리가 그 혈액순환이 잘 되는 거니까요. 하루에 아침에 오십 번, 저녁에 오십 번, 한 백 번 정도만 날마다 해보십시오. 정말 여러분들 음경으로 가는 그 혈류량이 달라집니다. 네, 발뒤꿈치 드는 운동 간단하지만요, 정말 효과 최고입니다. 다음 두 번째. 두 번째는요, 날마다 날마다 운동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운동과 더불어서 우리가 좋은 음식 잘 섭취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뭐 정력 음식 이러면은 뭐 음식 너무 많아요. 뭐, 뭐 어떤 분 나는 뱀을 먹었더니 내 몸이 달라졌어 이런 말씀 하시는데요. 아니, 무섭게 그런 거 드시지 마시고요. 요즘 흔히 볼 수 있지만 효과는 정말 좋은, 그러면서 조리법도 아주 간단한 음식들, 식재료들 몇 가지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토마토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바나나 흔하고 싸지만 이것 또한 남성들 정력에 굉장히 좋은 음식이고요. 양파, 마늘 이건 너무나 잘 아시죠? 게다가 부추, 양배추 요것도 너무 좋고요. 호두, 이 호두가 또 우리들 그 남성들의 정력에 그렇게 좋다고 합니다. 잊지 마시고요. 아, 그리고 또 브로콜리, 그리고 그 샐러리, 네, 이러한 음식들 잊지 마시고 날마다 요즘 바깥에 나가면 흔하게 많이 보이는 음식들입니다. 한 가지 더, 계란. 아침에 일어나서 계란을 하나씩 드시면 아, 몸이 달라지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한 열 개 정도 제가 말씀드린 것 같은데요. 이러한 음식들 잊지 마시고 날마다 꼭 하루에 어, 요것저것 바꿔가면서 챙겨서 드시면 어, 정력 유지에 굉장히 좋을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네, 마지막으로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요, 우리 중장년쯤 됐으면 이제 건강보조식품 하나는 꾸준히 섭취하셔야 됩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우리가 중장년이라는 이 훈장이요, 이것을 어느샌가 우리는 턱 어깨에 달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이 중장년이 되었다는 의미가 여러 가지 이 종류로 있지만 그 중에 저는 이거를 한 가지 꼽고 싶습니다. 중장년이 되었다는 것은 본인이 알아서 본인의 몸을 잘 챙겨라 라는 뜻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중장년 이때 어떻게 어, 건강을 챙기고 어떻게 지내느냐에 따라서요, 백 세까지의 나의 건강이 달라진다는 거 여러분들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어, 아까 말씀드렸듯이요, 건강을 위해서 열심히 운동하시고요, 어, 몸에 좋은 음식 골고루 잘 섭취하시면서요, 그리고 건강보조식품 하나쯤 섭취하시는 거, 네, 이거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아주 좋은 식품 하나, 어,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아, 우리 일반적으로 장어를 먹고 나잖아요. 장어 비싸서 자주는 못 먹어요. 그런데 가끔씩 먹고 나면 어, 짓궂은 남성분들 툭툭 던지는 농담들이 있으십니다. 어우, 이거 이거 장어 먹고 났더니 뭔가 불뚝불뚝 막 용솟음 치는데 오늘 밤에 못 자, 그냥 못 자, 큰일 났네. 뭐 이렇게 농담하시는 분들 가끔 계셔요. 주변에서 막 화들짝 웃음들을 웃으시는데요. 이 장어를 드시고 나면 왜 그러느냐 그러면은요, 장어 안에 아르기닌이라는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렇대요. 이 아르기닌이라는 성분이요, 어, 체내에 흡수되면 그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거 그거 있잖아요. 비약 땡땡땡. <laughs> 네, 아, 요거를 먹은 거와 같은 어, 그런 이, 이, 그런 느낌이 들어서 그렇다고 합니다. 이 비아 땡땡 이 안에 바로 아르기닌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다는 거지요. 그런데 어, 아르기닌이라는 성분이 많이 고함량으로 들어있는 그런 것들을 먹었을 때, 예, 이렇게 뭔가 이렇게 불끈불끈 용솟음치는 그런 느낌이 생기는 건데요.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릴 식품이 바로 그 식품입니다. 울트라 아르기닌 오천이라고 하는 건강보조식품인데요. 네, 여기 보이시는 이 울트라 아르기닌 오천인데요. 이 요 안에 들어있는 요게 한 포, 요 한 포가요, 장어의 스물세 배나 되는 아르기닌 성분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아르기닌 성분은요, 우리 몸의 힘을 활발히 해주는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 아르기닌 성분은요, 간에서 요소회로를 통해 암모니아를 요소로 해독하고요, 신장을 통해서 소변으로 배출시킨다고 합니다. 그리고 산화질소를 생성해서 혈관을 이완시키고 혈류를 개선시키는 역할을 한다고 하는데요. 요즘 시중에요, 이런 아르기닌 성분이 들어있는 제품들이 되게 많이 나와 있어요. 그런데 저는 오늘 여러분들께 이 네이처 드림이라는 회사에서 만든 울트라 아르기닌 오천 이 제품을 정말 자신 있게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고 싶습니다. 특히 플라톤 올리고당을 함유해서요, 어, 아르기닌 체내 흡수가 훨씬 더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이 외에도 몸에 좋은 걸로 잘 알려지고 있는 마카 추출물, 그리고 펙틴, 타우린 이러한 성분들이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남성들뿐만 아니고요, 우리 여성들 성기능에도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우리 여성들 그 성감이나 질건조증에도 어, 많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이렇게 몸에 좋고 여성들에게도 좋다고 그래서 그런가요? 사실은 저 뭔가 이렇게 약 비슷한 것만 먹는 것도 굉장히 좀 거부감이 일고 싫어하거든요. 근데 요거는 조금 자꾸만 뭔가 좋다 하니까 손이 자꾸 가네요. 맛은요, 어, 새콤달콤한 그 레몬향, 예, 이런 느낌이 나고요. 어, 그렇게 거북하지 않게 잘 먹을 수 있습니다. 네, 올여름 너무너무 무더위가 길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치고 힘든 어, 이러한 여름에 여러분들 어, 건강 열심히 챙기시면서 운동도 하시고요. 이러한 건강보조식품 하나씩 드시면서 어, 체력 보강하시고 건강을 되찾는 올여름 나시기 바라겠습니다. 옥이네TV 함께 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하고요. 아, 그리고 구매는 제가 거기 설명란에다가 어, 그 구매처 전화번호 올려놨으니까요. 거기 가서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